티베트 상공에 헬기가 한대 떴습니다. 댕댕이 한 마리 잡겠다고 헬기 m 지 동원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들이 잡고자 하는 댕댕이 등장. 공놀이를 하던 개는 이들에게 잡히게 되었죠. 유전 공학을 연구하는 스트릭 랜드. 무려 300살이 넘은 이 개를 데리고 인간의 수명을 늘리기 위해 연구하려고 데려온 것이죠. 그렇게 이들은 각종 동물들에게 실험을 하기 시작했고. 죽어가는 뱀에게 300살이 넘은 키아그포의 DNA를 주입했더니 노화는 멈췄는데 꼬리가 자라는 부작용이 생긴 것이죠. 그렇게 영원한 생명의 꿈을 안고 연구를 계속하게 되는데 똑똑한 개 키아그포는. 순식간에 연구소를 빠져나갑니다. 한편 동물 보호 단체 활동을 하는 칼리는 불법 실험 증거를 잡겠다며 연구소로 몰래 침입하게 되는데 때마침 키아그포를 마주치게 되고 집으로 데려가게 됩니다. All right, so then what do we do now? Got 그렇게 집으로 데려왔더니, 걔를 아주 싫어하는 검사 아빠, 데이브에게 딱 걸리고 말았죠. Dad, a got a name now. You... 이 순간, 키아그포에게 물려버린 아빠. 화가나 키아그포를 동물보호센터에 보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다음 날, 아빠의 행동이 무언가 이상합니다. 마치 개가 된 것마냥 행동하는 아빠 데이브. 게다가 소변 보는 모습까지 완전 개와 똑같죠. 결국 자신을 물었던 키아그포를 다시 찾아가 보는데. What's happening to me? 그 순간 흥분해버린 데이브 그만 키아그포와 똑같은 모습으로 바뀌고 말았습니다 개로 변해버린 데이브는 일단 도망가 봅니다 아직 자신이 개가 됐다는 걸 모르고 있죠 화면 속에 비친 모습을 보고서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같은 시각, 연구소 직원들이 키아그포를 찾아냈고 데려가게 되죠. 집으로 열심히 달려온 데이브 아이들은 키아그포가 다시 돌아온 줄 알고 좋아하는데, 이때 데이브가 자신이 아빠임을 알리려고 합니다. I need a D, a D. 하지만 실패하고 말았죠. 그날 저녁 자신이 아빠임을 알리지도 못한 채 창고에서 잠을 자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 잠깐 잠을 자고 났더니 사람으로 다시 돌아왔죠. 그런데 3 a. 이 말을 믿을 리가 없죠. 다음날 법원에 출근한 데이브, 경비견과 함께 엘리베이터에 탑승하게 되었는데, 안으라는 말에 데이브가 반응하고 이젠 헐떡이기까지 합니다. 한편, 불법 동물 실험으로 법원에 불려온 코자. 이때 한 사람의 증언 덕분에 뭔가 눈치채기 시작한 데이브 일상을 다시 원래대로 돌리려면, 한 시도, 부 족한 이때 고양이를 쫓고 있는 데이브. 고양이한테 양양 펀치를 맞은 데이브가 흥분하자 또다시 개가 되었고 결국 보호센터로 잡혀가게 됩니다. 아빠 인줄도 모르고 데리러온 아들. 얼떨결에 아들의 미식 축구 시합을 함께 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별다른 활약 없이 벤치로 돌아온 아들을 위로하는 데이브 평소 가족들과 대화가 없었던 데이브는 아들의 고민을 이제서야 알게 되죠 사실 아들은 축구가 아니라 음악을 하고 싶어 했습니다 니다 그날 밤 잠을 자자 또다시 사람으로 돌아온 데이브 그는 비밀을 파헤치기 위해 연구소로 몰래 잠입하려고 시도합니다 자신이 흥분하면 개가 된다는 사실을 파악했고 이를 적절히 활용하죠 한편 코작 박사는 연구의 공을 소장이 가져갈까봐 소장에게 몹쓸 짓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광경을 목격한 데이브 코작 박사는 데이브가 개로 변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음날 혼자만의 힘으론 할수 없었던 데이브는 아빠임을 밝히게 되죠. 자신에게 일어난 일을 아이들에게 드디어 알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놈의 본능 때문에 옆집 개를 쫓아내려고 뛰쳐나간 데이브, 그 순간 연구소 직원들에게 잡혀가게 되었죠. 자신을 잡아온 코작 박사를 물어버리는 데이브, 그리고 아빠를 구하기 위해 연구소로 향하는 아이들 같은 시각, 다시 사람이 되기 위해 명상을 하기 시작하는 데이브와 동물 친구들. 이 덕에 다시 사람으로 바뀌는데 성공했고, 동물들을 먼저 내보내는데 그만 다시 잡히고 말았죠. 한편, 키아그포는 아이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다시 잡힌 데이브의 위기. 하지만 똑똑한 동물 친구들 덕에, 살았죠. 엄마에게 모든 사실을 알리고, 도움을 요청, 하기로 하는 데. 전혀 믿지 못하는 엄마. 이젠 믿게 되었습니다. 같은 시각, 연구소의 재판이 또다시 열리게 되었고, 코작의 만행을 빨리 막아야 하는데 차가 밀립니다. <목소리> 결국, 다시 개로 변신해 달려가는 데이브. <목소리> 법원 앞에서 마주친 아내 덕에 다시 사람으로 변신한 데이브. 그렇게 코작의 만행을 이젠 끝낼 때가 되었습니다. 데이브는 코작에게 도발을 하기 시작하죠. 도발을 하는 이유는 데이브가 코작을 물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데이브의 꾀에 넘어간 코작 결국 극도로 흥분한 코작은 개로 변하기 시작했고 결국 불법 실험이 드러나게 되어 잡혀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아빠 데이브는 코작의 질주를 막고 가정의 평화를 찾게 되면서 영화는 마무리됩니다. Hey, dad. I got it. 이 영화는 2006년 미국에서 개봉한 최기 독이었습니다. 우리에게 흔히 아이언맨, 토니 스타크로 많이 알려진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의 색다른 모습을 볼수 있는 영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Uh.